안녕하세요. AnotherHouse 채널 장현민 팀장입니다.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칠 호선 춘의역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 현장을 다시 한번 나와봤는데요. 오늘 현장은 저번 영상이랑 달리 포룸 세대 말고 복층 현장을 촬영을 나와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기준층으로 방 네 개짜리는 이 층만 남아있는 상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촬영한 매물은 오 층에 위치한 복층 세대 및 대형 테라스 세대를 촬영을 진행을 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 건물 가운데 기점으로 해서 오른편과 왼편으로 양방향 진입과 출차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본 건물 뒤편으로는 대도로변을 확보를 하고 있다 보니 차량을 통한 진입과 출차도 굉장히 편리한 위치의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필로티 건물로 해서 총 여덟 세대가 거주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부 겹주차 방식으로 정면에 보이시는 곳에 네 세대가 가능하고, 왼편으로 오셨을 때에는 개별 주차로 해서 두 세대, 안쪽으로 해서 겹주차 형식으로 두 세대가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내부 영상을 통해 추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복도 구간입니다. 층별 두 가구씩 구성이 되어 있으며 해당 세대는 오 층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옥상 공간을 통해서도 짐 수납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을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엘리베이터의 경우 십삼 인승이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전실의 구성은 키 큰 장 형태로 해서 왼편으로 세 칸의 신발장과 오른쪽 편은 간이식 의자가 포함된 신발 수납을 비교적 여유 있게 확보를 해주신 상태였습니다. 정면으로는 삼연동 중문과 일괄소등 버튼 스위치가 위치해 있다라 보시면 되고, 안쪽 내부를 들어섰을 때에는 전신 유리거울이 포함되어 있어 외출 전후로 용모를 정돈하시기에도 편리하게 보여집니다. 오늘 현장에 대해 대략적으로 안내 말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장은 저번에 칠 호선 춘의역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 현장을 촬영을 한번 진행을 했는데, 이어서 오 층에 위치한 복층 세대 및 대형 테라스 세대를 촬영을 나와봤습니다. 오늘 현장의 세대 규모는 지상 이 층, 지상 오 층 건물로 총 여덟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오 층 두 세대만 대형 테라스와 복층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층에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베란다 공간 및 테라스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위층 세대로는 다락 형태의 복층과 대형 테라스 세대가 있다는 점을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거실 공간의 경우 촬영 전에 실측을 했을 때 사 미터가 넘는 크기의 비교적 여유 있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오늘 현장의 가장 큰 장점은 위쪽을 보셨을 때 층고에 대한 높이가 굉장히 여유 있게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촬영 전에 실측을 했을 때에는 거의 오 미터 정도에 가까운 굉장히 개방감 있는 층고가 확보가 되어 있었고요. 소파 공간 및 아트월 공간의 벽체 길이 또한 여유 있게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 인 가족이 사용하시기에 부족함 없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거실창 기준으로는 들어오시는 햇빛 모양에 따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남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픽스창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물 간 동간거리가 굉장히 여유 있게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과 조망에는 문제가 없는 모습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반대편으로 돌아보셨을 때에는 주방과 거실이 대면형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공간이 굉장히 여유 있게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요. 최대 사 인에서 육 인 가족 구성원이 사용하시기에 전혀 부족함 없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공간 밑으로도 수납 공간을 확보를 해주셨고, 왼편으로는 픽스 창이 고정이 되어 있긴 하지만 해당 창을 통해서도 채광이 들어온다는 점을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 내부를 들어오셨을 때는 주방의 동선은 기역자형 동선을 띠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도 무상 옵션 사양인 식기세척기와 수납 공간이 굉장히 여유있게 확보되어 있는 상태였어요. 넉넉한 싱크볼과 무엇보다 가장 좋았던 점은 앞쪽에서 굉장히 넓은 크기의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었고요. 주방 공간이 다소 부족하다라고 느끼실 수 있겠지만 오른편을 보셨을 때에는 복층 계단 공간 밑으로 준비되어 있는 수납 공간도 굉장히 여유 있게 확보를 해주셨습니다. 각 공간에 따른 부피감이 있는 짐들을 수납하시기에도 굉장히 다방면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보이시는 모습처럼 밥솥과 전자레인지 자리도 각각 구분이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은편으로는 형 냉장고 자리 두 대와 비스포크 냉장고 배치 시 최대 세 대까지 배치가 가능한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요. 동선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주방 공간의 전체에 내부 구성이 포함되어 있지 않고 냉장고 자리가 별도로 분리가 되어 있다 보니 동선을 움직이신 데에는 제한적이지 않는 상태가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전실 공간 바로 옆쪽으로 해서 준비되어 있는 작은 방 공간이신데, 작은 방 공간의 경우 촬영 전에 실측을 했을 때 아홉 자 정도의 크기로 성인 자녀분들이 사용하시기에 부족함은 없는 상태였어요. 거실창과 동일하게 앞쪽으로 남향을 바라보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조망과 채광은 제한적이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다음은 메인 욕실 공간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욕실 공간의 경우 작은 방과 안방 사이에 준비되어 있는 공간이신데 내부 구성은 골드 색상으로 포인트를 주셨고 전체 바닥과 벽면은 화이트 톤으로 꾸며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다는 것을 보시면 사 인 가족이 사용하시기에도 부족함 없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작게나마 욕실 환기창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였어요. 왼편으로 해서는 작은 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으신데 작은 방 공간의 크기도 아홉 자 정도의 크기로 쓰임새 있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요. 아쉽게도 앞쪽에 신축 건물이 위치해 있기는 하나 동간거리는 비교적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작은 방 안쪽으로는 세탁실 공간 및 베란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왼편으로는 소방창이 있다 보니 해당 창을 통한 햇볕이 들어온다는 점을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른편으로 해서 세탁기 수도시설 이외에 추가 수도시설이 확보가 되어 청소를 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하게 느껴졌습니다. 작은 방 베란다 공간 바깥으로는 단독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길이가 팔 미터가 넘는 굉장히 여유 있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요. 폭 또한 여유 있게 확보가 되어 있어서 짐을 수납하시는 공간이나 개인 단독으로 홈카페를 꾸며주셔도 나쁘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정말 전망을 보셔도 앞쪽에는 다 다세대 주택으로 허가가 나와 있기 때문에 해당 건물보다 높은 건물이 없다라는 점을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안방 공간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공간의 경우에도 촬영 전에 실측을 했을 때 열두 자의 크기로 빌라치고 굉장히 넉넉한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요. 천장 부분 단내림 시공과 시스템 에어컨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테라스가 확보가 되어 있고 건물 간 동간거리도 문제는 없는 상태였어요. 맞은편으로 해서는 부부 욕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부부 욕실 공간의 크기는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가볍게 볼일을 보시는 정도로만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주방 공간 옆쪽으로 해서 복층 계단을 올라가시는 공간인데 복층 계단의 디자인은 원목으로 꾸며주셨고 난간대와 옆쪽으로는 벽체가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분들이 이용하시기에도 그렇게 위험한 편은 아니었습니다. 위쪽을 올라오셨을 때에는 가로와 세로 높이까지 비교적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었고요. 해당, 해당 공간은 컴퓨터방 및 서재방, 어린이 놀이방으로 꾸며주셔도 나쁘진 않으실 것 같습니다. 반대편으로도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대편 공간은 해당 모습처럼 디자인이 되어 있고 조명은 전체 매입 등의 라인 조명을 사용해 주셨습니다.
위쪽에서 아래쪽을 내려다 봤을 때에 대한 부분도 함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은 반대편으로 해서 오늘 현장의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대형 테라스 공간이 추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바깥으로 나오셨을 때에는 굉장히 넓은 크기의 단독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위쪽에 세대가 없기 때문에 독립적인 공간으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시고 세대에 대한 간섭이 없다는 점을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테라스의 크기가 굉장히 넓다 보니까 다방면으로 활용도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층으로 내려가서 오늘 현장에 대해 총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장은 칠 호선 춘의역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 현장을 나와봤고요. 무엇보다 가장 좋았던 점은 해당 위치에서 칠 호선 춘의역까지 도보 오 분 이내로 이동이 가능하다라는 장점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주변 생활 환경 또한 유해시설 없이 주거지역으로 완벽히 자리 잡고 있다 보니까 어린 자녀를 키우시기에도 생활 환경이 굉장히 편리한 편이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또한 도보권으로 충분히 이용이 가능한 위치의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창 정면으로 보이시는 곳에서 오른편으로 보시면 칠 호선 신중동역이 위치해 있는데, 해당 위치에서 칠 호선 신중동역까지 도보 십이 분 정도가 소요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양한 생활환경은 신중동역이 굉장히 발달이 되어 있다 보니까 롯대백화점이 다양한 생활환경에 대한 인프라도 함께 누리실 수 있는 위치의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복층은 총 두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오백일 호와 오백이 호가 동일한 타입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실창 기준으로 서로 바라보시는 뷰가 서로 다르실 수 있다라는 점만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해당 타입 이외에도 기준층으로 방 네 개짜리가 마지막 한 세대로 남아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현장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